그러니까 고령의 부모 모시고 사는 분들은 인테리어 예쁘게 해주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예쁘게 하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거기에 낙상 방지 장치, 낙상 방지 용품.
예. 맞아요.
예를 들면 뭐
뒤에서 뭐가 당기는 것처럼 자꾸 서셔야 돼요. 그래서 뒤꿈치를 높이는 게 좋다는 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꼿꼿하게 쓸 수밖에 없거든요.
한국인의 평균 수명이 83세? 83.7세. 이 정도 된다고 해요.
예. 그렇죠.
그리고 100세 이상의 그 노령 인구가 8,500명이랍니다.
예, 8,000명이 넘었대요. 예.
아, 한국이 이제 장수국가에 들어갑니다.
아, 지금 지난주인가 지난달인가 아무튼 제 친구네 시어머니가 돌아가셨다 그래서 연락이 왔는데 지방에 살고 계셨는데 108세셨대요. <laughs> 돌아가셨을 때가.
아,
그래서 얘가 뭐 그야말로 지방에서 그냥 그 큰 집하고 계속 있었기 때문에 신경을 많이 못 썼다 그러더라고요. 왜냐면 이제는 너무 노년이라 그냥 언제 돌아가실지도 모르고 그냥 장수하셨고 또 그렇게 많이 아프시고 간 게 아니라 그야말로 노환 으로 돌아가셨기 때문에 남들은 정말 다 호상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그런 분이 주변에도 이제는 막 있을 정도로 100세 이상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음, 그러겠네요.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제가 30년 후에 제 이제 동갑내기들이나 우리 주변의 동료들이 이제 100세를 향해서 진입을 해 나갈 때 어쩌면 낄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
네. 예, 예, 예. 네. 아, 낄 수 있으시죠.
지금 8,500여 명이면 이제 30년 후쯤 되면 거의 한 20배 이상 늘어날 것 같아요.
그럼요. 8만 명이 넘어갈 거예요. 그 당시, 그때는 아마 8만 명이나 10만 명이 넘을지도 모르고.
예? 그러니까 그런 그룹에 낄 것 같은 생각이 들어. 이게 이제 무조건 오래 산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아닌데 뭐가 중요해요? 건강 수명, 건강 장수.
건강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오래 사셔야 되는데.
그래야지 뭐 병원에 누워가지고 꼼짝 못하는 상태에서 100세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아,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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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호흡기만 안 떼고 있어도 그냥 수명은 연장돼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넘어지지 않는 거래요.
맞아요. 노년 때 뼈가 약할 때 제일 위험한 게 넘어졌을 때죠.
골밀도도 약하고 이러는데 이제 다리 근육이 빠져가지고 발 딛다 그냥 넘어지는 거예요. 넘어지면 골절이 오잖아요.
골절이 오고 고관절 다치고 큰일이에요.
어디 골반, 고관절, 허리뼈.
큰일.
그리고 더더구나 골밀도 낮을 때 넘어지면 부스러져. 어디 하나 부러지는 게 아니라.
맞아요.
이거 이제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문제로 이제 주저앉으면 다시 일어나서 활동하기가 아주 어려워진다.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주 힘들죠. 아주 힘들죠.
그러니까 안 넘어지는 게 얼마나 중요한 문제입니까?
그러려면 이제 정말 노력을 해야 돼요.
노력.
예. 집안 구조도 노인분들이 있는 집은 예쁘게 꾸밀 게 문제가 아니라 정말 노인분들이 다치지 않게 잡을 손잡이, 의자 이런 거를 곳곳에 둬야 되기 때문에 좀 신경을 쓰셔야 돼요. 목욕탕에도 목욕 의자 같은 거 따로 하셔야 되고 저희도 그랬기 때문에 아버지 아프실 때도 그렇고 지금 어머니 댁에도 지금 뭐 현관이면 딱 앉는 데를 아예 이전에 인테리어 할 때 아예 현관에 앉는 자리를 만들었어요.
맞아.
그 정도로 할 정도로 이제는 실버타운이 아니어도 집도 이제는 그렇게 조금 개조를 해야 될 이제 시대가 왔어요. 노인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고령의 부모 모시고 사는 분들은 집 아까 말씀하셨지만 인테리어 예쁘게 해준 거 아무 의미가 없어요.
예쁘게 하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거기에 낙상 방지 장치, 낙상 방지 용품.
예. 맞아요.
예를 들면 뭐 화장실에 미끄럼 방지 매트를 놓는다든가 곳곳에 손잡이를 설치한다든가 또 벽을 따라서 손잡이 봉을 부착을 해준다든가
맞아요. 예, 밑으로 미끄럼 방지 타일도 깔아야 되고, 예. 예, 목욕탕에도 봉도 있어야 되고, 목욕 의자로 앉게끔.
이런 사소한 배려가 치명적으로 못 일어나서 힘들게 사는 노후를 방지한다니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정말 신경 써야 됩니다.
중요한 거예요. 예.
저는 안타깝게도 어머니가 이제 요양병원에 아주 오래 계시는데, 아유, 그런 일이 없도록 사전에 잘 이렇게 해드렸어야 된다는 후회가 많이 있어요.
그렇죠.
지금 삶의 질이 아주 땅바닥에 떨어져 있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넘어지거나 다치셔서 이제 다리를 못 쓰시게 되면 어떻게 집에서 케어가 힘들거든요. 그때면은 가족들도 마음이 불편하지만 그 이제 노인분들도 얼마나 외롭겠어요. 거기서 외로우시고 삶이 좀 비관적이시고 그렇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 방지하는 게 최선이죠. 저희가 아이 키울 때 아이들 넘어질까봐 이렇게 막 판판을 이렇게 스폰지 들어간 이렇게 매트를 깔아놓고 또 막 애기들 다칠까봐 이렇게 잡고 일어나는 것도 설치해놓고 애기들 전기 코드 잘못 누를까봐 이렇게 막 막아놓는 것도 해놓고 그렇거든요. 근데 이게 나이가 점점 많아지시니까 똑같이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이게 또 정신이 없으셔서 어떨 때 약간 치매기가 있으신 어른들한테는 그 전기 코드 같은 것도 다 막아놓더라고요. 제 친구들 보니까.
아, 그래야 되겠다.
그러니까 똑같더라고요. 아이 키울 때랑 이게 똑같이 간대요.
이런 배려가 정말 그 치명적인 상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예방하죠. 예.
나이가 들어가면서 근육이 약해지잖아요.
네.
다리 근육, 그리고 발목 근육, 이런 근육들이 약해지면서 잘 넘어져요. 발을 딛는데. 그리고 특징이 이렇게 관찰을 해보면 걸어갈 때 발 높이가 낮아져 점점. 그래서 소위 아장아장 걷는 모양으로 이제 바뀌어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다리 허벅지 근육 그리고 코어 근육들을 강화하는 운동을 많이 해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 이제 시니어 그룹에 이제 진입하기 전부터라도 그런 것들은 꼭 대비해서 넘어지지 않을 궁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예.
넘어지지 않을 궁리.
다리를 낮게 끌고 다니거나 약간 그러니까 소리 날 정도로 약간 끌고 다니시거나 조금 그야말로 아장아장 걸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나이 들어가시면서 뭐, 아, 힘이 빠진다 그러시면서 그게 위험한 게 이 작은 <laughs> 턱이나 돌풀 같은데 걸릴 위험이 크거든요.
맞아요.
그러면 그 위험은 바로 넘어진다는 건데 그렇게 되면 정말 이 뼈가 약할 때는 타격이 크게 오죠, 아주.
제가 매일 매일 걷는 요 우리 천변의 그 공원 산책로에 아침에 이렇게 가다 보면 젊은 분인데 발 뒤축을 끌어.
예.
바닥에 꼭 끌고 가는 소리가 나. 그분을 자주 마주쳐요. 그래서 내가 유심히 한번 돌아보기도 했습니다. 저 습관 안 좋은데, 안 좋은.
맞아요. 좋아요.
이게 뚜벅뚜벅 뚜벅 걸어야 돼요.
맞아요.
그래서 속도가 1.5m per sec 이상으로 이렇게 빠른 걸음으로 걷고 정자세를 하고 걷고 이렇게 하는 게 습성화 돼야 됩니다.
맞아요. 예, 노력하셔야 돼요. 그거는 본인이.
발 높이가 낮은 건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본인이 고치도록 의식적으로, 의도적으로 고치도록 노력하셔야지, 안 그러면은 이게 계속 똑같은 습관이기 때문에 나중에 힘들어요.
젊을 때는 뭐 넘어져도 금방 일어나고 부러지지도 않고 또 설사 부러졌다 해도 금방 회복이 되는데 연세가 이제 50을 넘어 60대 이 이후에 넘어지는 건 시간이 많이 걸리고 회복이 잘 안 돼요.
맞아요. 자녀분들하고 같이 사는 집도 마찬가지지만, 왜냐면 매번 24시간을 같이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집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사실 혼자 사시는 노인분들도 많으시기 때문에 그런 어르신들 집에는 꼭 그거를 자녀분들이 신경 써서 설치를 해드려야 돼요.
예. 그리고 이제 여기 허벅지 근육을 강화하는 좋은 운동이 평지에 서서 발 뒤꿈치를 들어 올렸다 내렸다 하는 운동이 허리를 반딱이 펴고 코어 근육의 긴장이 유지된 상태에서 이 들어 올렸다 내렸다 하는 운동을 반복적으로 해주면 아주 좋다고 하니까 이런 간단한 운동을 생활화해서 넘어지지 않을 대비를 해야 됩니다.
네네네. 네. 하여튼 그 사람이 이렇게 중력에 따라 나이가 들면서 똑같은 직립보행 자세를 하더라도 약간 앞으로 구부러지거든요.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뒤에서 뭐가 당기는 것처럼 자꾸 서셔야 돼요. 그래서 뒤꿈치를 높이는 게 좋다는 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꼿꼿하게 쓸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코어 근육이 생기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좀 허리가 펴지는데 배에 그 코어 몸통에 자꾸 힘이 빠지면서 앞으로 숙일 수밖에 없게 돼요. 그럼 뼈가 전체적으로 약해지고 허리도 굽고 그렇게 오기 때문에 본인 자신이 의도적으로 그걸 노력을 하셔야 돼요. 예, 그렇게 해서 자기 코어 근육을 단단하게 만들어서 뼈까지 강화를 시켜야지, 안 그러면은 이제 점점점 빠르게 뼈에서 칼슘도 빠져나가고 근육도 빠져나가고 그러기 때문에 점점 몸에 힘주기가 되게 힘들어져요.
네, 맞아요. 이 머리가 어지러워서 넘어지는 일도 가끔 있어요.
그럼요.
이게 머리가 어지럽다는 건 머리로 올라가는 피가 양이 부족해서 그러는 건데 그게 원인이 어디에 있느냐면 허벅지에 근육이 빠지잖아요. 그럼 밑으로 내려갔던 피가 위로 쫙 쫙 올라가는 탄성이 줄어서 그렇다는 거거든요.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리 운동을 많이 해줘야 돼요.
제 친구 아버지가 지난번에 돌아가셔 뇌출혈로 쓰러져서 일주일 못 버티게 돌아가셨는데 건강하셨거든요. 근데 병원에서 하는 말이 증세가 없었다 없었다 하니까 무슨 이런저런 거 얘기하는 거 때는 아버지가 다리를 그렇게 집에서도 끌고 다니셔가지고 엄마가 맨날 뭐라 그랬대요. 아, 발 좀 끌지 말라고. 근데 그게 병원에서 의사들이 하는 얘기가 그게 뇌출혈 증상, 전조 증상 중에 하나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주변에 그런 게 발견되면 우리 이제 가족 중에 있으면 빨리 그런 거를 보완할 수 있도록 조언도 하고 훈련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예. 예, 고치도록 노력해야 돼요. 예, 고쳐야 돼요. 맞아요.
이건 넘어지면 이제 끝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연세 많이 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그렇게 안 되려고 이제 열심히 대비하는 할 필요도 있고, 또 더 이제 고령의 어르신이 있을 때는 그 부분에 착안을 해서 넘어지지 않게 이렇게 보살피는 노력이 굉장히 필요해 보입니다.
대비해야 되기 때문에. 왜냐하면 저희들이야 조금 이제 장수 시대가 됐다는 거를 인지를 하고 지금부터 노력을 하는데 지금 80, 90 노인 어르신들은 이렇게까지 수명이 길어지리라고 예측을 못 하셨던 세대의 분들이에요. 그래서 대비 없이 나이가 많아지셨기 때문에 그분들이 제일 지금 힘들어 하세요. 솔직히 건강관리에도 힘들어 하시고 대비는 안 되고 건강에 대한 대비 막 이런 자세 교정이나 이런 거에 대한 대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 사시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워하시는 경우 많아요.
네.
예.
네. 시니어 여러분, 넘어지지 말자고요.
네, 이제부터라도 이제 꼿꼿하게 자세 갖추시고 열심히 하시다 보면은 잘라지는 모습을 본인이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잘 닦여 있는 평지 산로를 씩씩하게 걷는 매일 일상을 갖고 가시기 바랍니다.
네, 본인의 삶을 경험하셔가지고 행복한 라이프를 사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